네, 먼저 영상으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봤는데요. 그 주인공을 저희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바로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즐거움을 공유하다 유튜브 전국놀이자랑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전북특별자치도 전주 화정초등학교 교사 이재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선생님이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저는 대학생이라고 해도 다 믿을 것 같은 그런 동안의 외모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놀랐습니다.
너무 동안이시고 또 아무래도 초등학교 교사시라 분지 이렇게 인사를 아주 귀엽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우리 선생님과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네.
선생님이 왜 갑자기 너튜브를 운영하시게 되셨을까요?
제가 신규 발령을 받고 학생들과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그중에 학생들은 놀이 수업을 할 때 가장 행복해합니다.
네.
그리고 저도 그거 수업을 진행할 때 너무 행복하고
어.
네.
또 아이들의 웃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기쁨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던 중에 이 즐거움이 전국의 선생님과 아이들에게 전해지면 얼마나 더 기쁠까라는
아.
오.
생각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뭐 남녀노소 누구나 이 놀이하면 괜히 또 기분이 이렇게 좋아지잖아요.
맞아요.
예, 채널명의 의미가 저는 좀 궁금하더라고요. 전국 놀이자랑이에요.
어.
이게 어떻게 생겨난 걸까요?
이름 짓는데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네.
놀이마트, 놀이쌤, 놀이대장 다양한 후보들이 있었습니다.
음, 네.
어.
그런데 그중에 전국 노래자랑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전국 놀이자랑을 선택하게
아. 네.
아,
되었는데요.
<laughs>
전국 놀이자랑. 네, 이렇게 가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어.
전국에 이왕 하는 거 전국에 있는 선생님과 아이들에게 제 놀이를 자랑해보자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아무래도 영상에서 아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어, 아이들이 요즘에는 또 영상 촬영에 거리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
실제로 그런가요?
어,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 영상에 나오는 걸 너무 좋아하고요.
음.
네.
네.
또 마치 티비에 나온 것처럼 자랑스러워해주고 있습니다.
음.
오.
어, 그런데 촬영을 위해서는 학부모 동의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매년 동의서를 걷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아.
감사하게도 교육적인 내용을 다루다 보니까 많은 부모님께서 응원을 해주시고 동의를 해주시고 있고요.
네. 음.
가끔 이제 촬영을 부담스러운 학생이 있을 경우에는 나오지 않는 각도에서 촬영을 한다든지 또 편집으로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음. 일단 뭐 내가 영상에 딱 안에 있으면 '오, 나 티비 나온다.' 약간 이런 기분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렇죠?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오늘 선생님은 진짜 티비에 나오셨고요.
네.
<laughs> 네.
네. 제가 그 앞서서 그 영상 봤을 때 오, 편집 실력도 굉장하시더라고요. 편집은 따로 배우신 건가요?
사실 유튜브를 하기 전까지 편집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요.
아.
어.
네, 그래서 좀 막막하긴 했지만 그래서 복잡했던 컴퓨터 프로그램보다는 핸드폰 어플로 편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아.
어, 그래서 그 이동이 편리하다는 점과 또 언제나 틈틈이 제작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제 채널의 모든 영상은 어플로 제작이 되고 있고요.
네.
어.
또 제 편집 실력을 향상시켜 주시는 감독님이 한 분 있습니다.
아, 감독님이 따로
네,
감독님.
계시는군요.
그 감독님이 바로 아내인데요. 네.
아.
<laughs>
<laughs> 결혼을
<laughs>
네.
하셨군요.
<laughs> 아내가 영상 보는 걸 좋아하고 관심이 있어서 그런 디자인적 면이나 좀 디테일한 부분들을 캐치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와. 네. 네.
오.
어, 그렇구나.
아, 제가 앞서서 대학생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결혼까지 하셨어요.
네.
네.
그러게요.
실례가 안 된다면 자녀도 혹시?
네, 사실 지금 네 살 된 자녀가 있습니다. <laughs>
어머나. 엄청난 동안이세요.
와.
아, 감사합니다.
아빠 나온다고 좋아하겠어요.
네.
아직 방송에 개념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 그렇겠네요.
<laughs> 잘 남겨놔야죠.
<laughs>
네.
네.
아, 우리 또 아이들의 영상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시고 또 흐뭇해지실 것 같은데요. 학부모님들은 또 아이들 영상 봤다라고 이야기를 또 해주시던가요?
네, 아무래도 학부모님께서 자녀가 학교에서 잘 지내고 있는지 또 교우 관계는 어떤지 고민을 가장 많이 하십니다.
음. 네.
어.
그런데 놀이라는 것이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시고 좀 안심하시기도 하고 또 감사하다고 인사를 많이 해주시고
음.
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렇구나.
저는 또 궁금한 게요. 제가 딱 처음에 봤을 때 그 투에이엠에 약간 임슬옹 씨 좀 닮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네.
예리한데요?
네, 그러니까 워낙 또 외모도 출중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꿈을 많이 꾸셨을 것 같아요.
네.
혹시 처음부터 이 초등학교 교사의 꿈을 가지고 계셨나요?
어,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꿈이 없었습니다.
네, 배우? 아, 아, 꿈이
<laughs> 꿈이
어,
없었어요?
없이
어.
어.
그냥 그, 그 시절에 부모님이 원하시던 의사, 판사 그런 축구 선수를
네.
네.
장래희망에 많이 기록을 했었는데요.
네네.
어, 제가 고등학교 때 이 학년 때 우연히 그 교회에서 캠프를 가게 됐는데 꿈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이 있었어요.
네. 오.
어.
그때 저도 모르게 좀 세상이 아름다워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네.
그 뿌린 아이들이 행복하면 세상이 좀 더 아름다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부터 어, 교대를 목표로 두고 공부를 했습니다.
음. 네. 야, 도대체 어떤 캠프였길래
어.
네.
네, 아이의 꿈을 교대로 또 이렇게 딱 정해줬을까요?
네.
와.
어, 그 영향으로 또 이런 놀이 전문가로서 너튜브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
오늘 또 영상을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이어서 볼 영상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 추천 영, 네.
네, 뭐 피구 영상이라고 하던데요?
음.
네, 맞습니다. 이 영상은 어, 제 채널의 방향성이 잘 담겨 있는 영상인데요.
네. 오.
어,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대부분 하고 싶은 게 뭐니 물어보면 피구라고 대답합니다.
맞아요.
근데 막상 피구를 하면 잘하는 학생만 하고 나머지 학생은 잘 못하거나 공을 무서워하는 학생은 참여를 하지 않습니다.
음.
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실력 격차를 줄이고 다 같이 즐겁게 할 수 있을까라는 의미에서 제작된 영상입니다.
네. 어, 어떤 피부일까요?
알겠습니다. 어떤 방법의 놀이인지 또 피구의 놀이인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나이스 캐치. 와, 아웃.
오케이.
어, 여기까지입니다. 오, 이게 그러면 이름 아까 보니까 더블 피구라고
오.
네, 맞습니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약간 어렸을 때 하던 짝피구, 예, 그럼 보디가드 피구, 그거는 좀 다른 거죠?
짝피구. 네.
짝피구와 보드가드 피구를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제작한 게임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오, 아, 하고 싶다.
어.
<laughs> 하고 싶네요.
<laughs> 진심이셨네요.
예, 희수 씨 막 이렇게 좀 잘 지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지켜드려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자, <laughs> 다음으로 좀 질문을 드리자면 제가 그 오기 전에 영상을 쭉 봤는데 놀이가 정말 많더라고요.
<laughs> 네.
이 놀이는 그러면 어, 방금처럼 뭐 피구, 예, 더블 피구처럼 다른 걸 좀 참고해서 만드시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진짜 좀 새롭게 만드시는 편이세요?
어, 대부분의 영상에 있는 놀이들은 새롭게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
저는 세 가지 전략을 활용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오, 어떤 전략이 있을까요?
네, 첫 번째로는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가치를 생각합니다.
네.
아, 선생님이네요.
협, 맞습니다. 협동과 소통 그런 가치를 생각하고 그
음.
네.
가치를 어, 알, 알려줄 수 있는 방법, 규칙을 바, 어, 생각해내고
음. 네.
네.
또 그 방법을 담을 수 있는 교구를 찾습니다.
네.
오.
네, 그것을 종합해서 놀이를 만드는데 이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새롭게 뭐든지 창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끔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진 듯한
네. 음.
어.
그런 아이디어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고 그때 빠르게 어, 기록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네. 오, 그렇군요.
<laughs> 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제 보드게임을 많이 활용하는데요.
음. 네. 네.
어, 국내 이제 시장에 보드게임이 활성화 많이 되어 있는데 그중에 다양한 아이디어를 모아서
음.
네.
또 변형해서 제작을 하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저에게 같이 놀이 교육을 하고 있으신 포포포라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네.
<laughs>
네네.
포포.
팀이, 네, 팀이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체육놀이 전문가인 이현웅 선생님과 또
네.
네.
보드게임 전문가인 원영범 선생님, 그리고 놀아야 산다라고 유튜브를 하시는 황낙원, 황낙원 선생님이 있으신데요.
음.
네.
네.
그 선생님들께서 정말 좋은 아이디어를 저에게 주시면 저만의 스타일로 바꿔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어.
뭐 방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 꿀벌 대전 같은 그 놀이에 대해서 나왔는데 그 다음으로 오늘은 낚시왕이라는 놀이를 또 만드셨더라고요.
음.
네.
그 영상 한번 보면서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지금 바닥에 있는 원마커가 물고기들입니다.
네.
그래서 가까이 있는 것은 일 점이고요.
물고기요.
멀리 있는 것은 십 점짜리 물고기입니다.
저 멀리 있는. 네.
그래서 콩주머니를 던져서 원마커에 멈추면 그 물고기를 가져와서 점수를 획득하게 됩니다.
아.
아, 낚싯대, 낚싯줄 대신에 이제 콩주머니를 던져서
아.
네.
저희 이제 원 안에 넣어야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오, 이거는 그러면 개인전으로 하는 놀이입니까?
네, 팀전으로 진행하고요. 또 보너스 점수가 있어서 학생들이 재미있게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 보너스
오.
네.
중요하죠.
어우, 아이들이 정말 열심히 참여하던데요.
어, 사실 이렇게 아이들의 참여도가 높은 이유가 좀 특별히 따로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음.
네, 예리하신 질문인데요.
네.
어, 저는 놀이를 할 때 상품을 어, 잘 활용하지 않습니다. 상품은 그 일시적인 기쁨을 주, 주기도 하고요. 또
네.
어.
아이들이 더 큰 자극과 더 큰 상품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어, 상품을 잘 활용하지 않습니다.
어.
아니 뭐 왕사탕이라든지 칭찬 스티커, 어,
네, 맞습니다.
네.
상점 이런 게 좀 걸려 있어야 승부욕도 막 올라갈 텐데 말이죠.
어, 열심히 하는데요.
그게 아니군요.
네, 그 방법도 좋지만 또 저는 다르게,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먼저 그 놀이 시간 자체를 즐길 수 있는 마음, 그 태도를
마음.
네.
음.
길러줍니다.
어.
음.
그리고 두 가지 또 전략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음, 첫 번째로는 어, 학생들의 몰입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어, 같은 게임을 반복하게 되면 지루할 수밖에 없는데요.
음.
음.
네.
그 같은 게임을 할 때마다 시트지를 제작하고 그 게임의 점수를 부여하게 되면
음.
네.
학생들이 동기부여가 되고 또 몰입할 수 있게 되고요.
네.
어.
또 아까 꿀벌대전과 낚시왕처럼 그 놀이의 테마를 입힙니다.
네.
우리가 나 어부가 되어서 낚시를 해보자. 꿀벌이 되어서 꿀을 모아보자. 이렇게
어.
오.
스토리를 만들면 학생들이 어, 즐겁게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동시에 참여하는 수를 어, 최대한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A라는 게임을 하게 될 때 네 명이 참여하고 네 명이 관중이면
네.
네.
경기장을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여덟 명이 경기에 참여하고 관중의 수를 줄이는 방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음, 조건 없는 놀이 이거 굉장히 괜찮네요.
네. 음, 그러게요.
우리는 늘 뭔가의 조건이 있어야만 했었잖아요.
전 항상 그 칭찬 스티커 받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요.
맞아요. 예. 나중에는 뭐 이거 하자 하면 뭐 주는데요?
어, 맞아요.
이 말이 절로 나오는데 어, 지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적응이 되면 그런 거 없이 진짜 진실된 마음으로 즐길 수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너무 좋네요.
오.
그런 모습이 더 보기가 좋더라고요. 아이들이 뭔가 상품에 매달리기보다 그냥 즐기는 모습이 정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고심하신 흔적이 다 보입니다.
음, 네. 영상이 또 다른 선생님이나 뭐 학부모에게 도움이 많이 됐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기억에 나는 댓글 같은 건 있었을까요?
어, 사실 제가 채널을 하- 운영하면서 가장 큰 힘이 되는 게 바로 이런 감사의 댓글들인데요.
어.
음.
올해 가장 기억나는 댓글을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와.
오, 어, 직접 준비를 해 오셨군요.
네, 제가, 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네.
네, 전국 나- 놀이자랑 선생님 덕분에 교실에서 너무 즐겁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제 수업 시간이 인생의 낙이라고까지 표현해 주더라고요. 전국에 있는 아이들의 삶의 기쁨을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이건 진짜 진심이 듬뿍 담겨 있는 댓글이네요.
음. 네.
네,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이 댓글로 감동을 받게 되고 제가 채널을 끝까지 운영해야겠다라는 그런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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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그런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네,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전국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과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기쁨을 주시고 계실지 저는 감히 상상조차 되지 않는데요. 어, 우리 선생님이 만드셨던 놀이 중에서 사실 그래도 뭐 인기가 다 좋기는 하겠지만 가장 또 반응이 좋았던 놀이와 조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반응이 안 나왔던 그런 놀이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최근에 기억나는 놀이가 있는데요.
<laughs> 네. 네.
컬링 컵스라는 놀이가 있습니다.
컬링 컵스요?
네, 특별하게 교실에서 책상을 이동해서 경기장을 만듭니다.
오. 네.
그래서 콩주머니를 책상 위에 던져서 책상 위에 멈추게 되면 자신의 컵을 하나 쌓게 됩니다.
네.
네.
오.
그리고 게임이 끝났을 때 자신의 팀의 컵이 가장 많이 올라가 있으면 승리해야 하는 게임인데요.
네.
음.
여기서 다른 팀의 컵을 콩주머니로 넘어뜨릴 수 있다는 규칙 때문에
네.
네.
아이들이 상대방 컵을 막 다섯 개, 여섯 개씩 넘어뜨리면 환호성을 지르기도 하고요.
음. 그렇죠.
네, 뜨거운 반응을
오.
네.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 재밌겠네요. 그러면 반면에 좀 아쉬웠던 놀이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군요.
네, 어, 아쉬웠던 놀이로는 제가 정말 기대를 많이 했어요.
네.
음.
이게 그 병뚜껑 뒤집기 챌린지라고 자신의 핸드폰 타이머를 켜고 누른 후에 열 개의 병뚜껑을 뒤집습니다.
음.
네.
네.
다시 뒤집고요. 그 다음에 다시 타이머를 눌러서 전국에서 가장 빠른
음.
네.
뒤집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네.
네.
찾아보자
어.
네.
라는 네, 게임이었습니다.
어.
어, 해보고 싶은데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홍보가 조금 잘 안 돼가지고
왜 반응이 안 좋았을까요?
네.
아.
어, 참여자가 조금 저조해서 조금 많이 아쉬움이 남는
네.
그렇구나.
게임입니다.
오, 뭐 듣기만 해도 뭔가 이제 어, 박진감 넘치고 재밌을 것 같은데 말이죠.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자, 학생들 수업 준비만 해도 일단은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영상 찍고 편집까지 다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하나의 영상을 만드는데 보통 좀 얼마나 걸리세요?
네. 어, 사실 학교에 저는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다양한 과목을 가르쳐야 되고 또 그 이외 업무라는 것도 해야 돼서
네. 음.
그쵸.
일과 시간에는 사실 편집이 많이 어렵고요.
그렇죠. 네.
또 제가 퇴근 후에 육아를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쵸.
와.
자녀가 자는 잠이 드는 아홉 시쯤부터 해서 짬짬이 한 시간 정도, 정도씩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썸네일 제작하고 또 영상 제작하는데 보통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네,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와.
하나의 영상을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네, 맞습니다.
만드는데.
오.
그렇군요. 아무래도 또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네,
그쵸.
짬짬이 시간을 내서.
맞습니다.
네. 이렇게 또 많은 놀이들이 있는데 사실 가정에서도 한번 해보면 좋을 법한 놀이들이 많이 보입니다.
네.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좋은 놀이들이 있다면 추천해 주시죠.
제 채널에서 한 절반 정도 되는 영상들은 가정에서도 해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오.
음, 그중에 쉽게 할 수 있는 안순 그림 찾기, 또 낙서를 기억해라는 게임이 있고요.
네. 네.
네.
어, 한번 소개드릴 또 놀이로는 어, 병뚜껑을 활용한 다섯 가지 스포츠 놀이, 신박한 병뚜껑 놀이라는 네, 활동이 있습니다.
네.
병뚜껑으로 다섯 가지 놀이를 또 할 수 있어요?
네, 지금은
다섯 가지나.
네.
축구를 하는 모습인데요.
네.
상대 진영 골대에 그,
어.
아, 종이컵이 꼴대군요.
네, 거기에다가 병뚜껑을 골인시키면 되고요.
네. 넣으면 되는 거고.
네.
이번에는 볼링, 볼링입니다.
네.
네, 병뚜껑을 굴려, 굴려서
어.
네.
누가 많이 넣느냐 하는,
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또 이제 세워서 굴리는 거기 때문에 아,
네, 이게
어.
방향이 예, 읽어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스핀이 걸려서 휘게 되기 때문에 <laughs>
네.
이번 게임은 병뚜껑을 쳐서 사각형 안에 게임이 끝났을 때 가장 많이 누가 넣느냐 하는 게임입니다.
음, 나중에 이런 거 좀 다들 숙제하셔가지고 집에서 아이와 함께하면 아이가 정말 좋아하겠네요.
네, 아이들이 해보고 정말 재밌었다고, 집에서도 해보고 재밌었다고 이야기, 이야기를 해주고도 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도요, 좀 재미있는 어, 영상을 한 편 만나볼 텐데요. 어떤 영상인지 먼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제가 채널을 시작하면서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어, 놀이축제 영상입니다.
네.
어.
어, 제가 동네에 있는 카페를 섭외하고 또 아이들을 초대해서 어, 놀이로 축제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행했는데요.
우와. 네.
아까 팀원인 이현웅 선생님과 함께 어, 놀이와 보드게임으로 토요일에 또 즐거움을 어, 주었던 모습이 담겨있는 영상입니다.
어. 네, 그 특별한 현장 너무나도 궁금한데요. 영상으로 바로 만나볼게요.
이번 주제는 음식인데요. 영어로 주세요. 짜장면, 라면,
네, 어우, 우리 아이들이 답답했던 그 교실에서 벗어, 벗어나서 이렇게 밖에서 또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놀이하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와.
좋은 추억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영상을 보는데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안 보더라고요.
오, 그렇네요.
다들 열심히 화기애애하게 활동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도 덩달아 가슴이 따뜻해졌는데요. 아, 아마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 놀이를 통해서 단순히 놀이를 아이들에게 알려줘야겠다라는 목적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좀 가치를 담고 계신가요?
네, 저의 성장 과정을 돌아보고 또 지금 만난 아이들이 자라나는 것을 보면서 어린 시절에 행복했던 그 추억들이 미래 어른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는 또 힘의 원, 원동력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런 놀이 축제가 많아진다면 어, 아이들이 또 이런 추억거리가 많이 생기고 또 건강하게 자라나지 않을까라는
음.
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저에게는 네 살 된 아들이 <laughs> 있는데요.
네.
네.
어, 제 아들이 나중에 커서 살아갈 세상이 좀 더 아름답고 또 이런 즐길 거리가 많은 문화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또 아이들이 행복한 것도 있지만 사실 결국 제가 진행하면서 얻게 되는 그 따뜻한 그 마음, 그게 가장 큰 보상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시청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네.
시간 관계상 한 분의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께서 혹시 교사의 직업병이 있으신가요? 남겨주셨네요.
오, 교사의 직업병 궁금하네요.
어, 교사의 직업병이라고 하면 대부분 좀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네.
아, 네.
태도가 <laughs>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네.
네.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있다고 하는데, 네.
본인은 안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도, 네.
<laughs> 가끔 아내가
<laughs> 네.
네.
네, 선생님 맞다고, 네,
<laughs>
아.
지지 않고 가르치려고 한다고 이럴
아.
아.
때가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나 봐요.
네, 그런 거 보면 있는 걸로, 네, 인정을 하신 걸로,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저희가 알고 있겠고, 저는 조심스럽지만 이런 질문을 드려도 될까 모르겠어요.
네.
너튜브 이렇게 수익에 관해서 조금 궁금하거든요.
어.
네, 다행히 감사하게 유튜브를 하면서 수익이 발생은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아주 소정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그 수익으로 어, 컨텐츠를 제작하거나 구독자님께 상품을 드리거나
음. 네.
아.
아.
또는 아까 챌린지 같은 그런 또 상금으로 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수업에 들어가는 비용은 웬만하면 거의 이제 사비로 활용을 하시겠네요.
음.
네, 그리고 제가 삼각대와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또 편집도 촬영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네. 네.
음.
큰 비용이 들어가지 않아서 이렇게
네.
아.
구독자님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아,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방송에 출연해 주셨는데 우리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사랑하는 미장초등학교, 화정초등학교 제자들아 반가워. 선생님은 항상 영상을 보면서 너희들을 생각하고 있어. 어, 각자의 위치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또 항상 자신의 삶에 감사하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 되기를 항상 기도하고 있어. 우리 멋지게 성장해서 만나자. 그리고 사, 어, 항상 나를 전적으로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사랑하는 동생들, 또 양가 부모님 진심으로 예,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머나 따뜻한 말씀까지 들어봤고요. 이제 어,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이나 꿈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만 좀 남겨주시죠.
네.
꿈이 정말 많아서 고민이 많은데요. 네, 세 가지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첫 번째로는 어, 제가 올해 채널의 주제를 놀이로 전국을 물들이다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전 국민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또 기획하고 있고요. 또 챌린지 같은 것들을 어, 제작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어, 전국을 무대로 함께 놀이축제를 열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있죠.
음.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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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로 요즘에 감사하게 인스타에서 정말 전 세계 외국인 분들이 저를 팔로우해 주시고 영상을
네. 와. 네.
와.
시청해주고 있으세요.
세계로 뻗어나가고
글로벌 스타.
네,
있네요.
네.
깜짝 놀랐던 게 갑자기 백팔십만 회라는 조회수가 나와가지고 정말 놀랐는데요.
아. 오, 네.
네.
또 이렇게 한국의 교사로서 한국 놀이를 전 세계에게 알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좋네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의 장기적인 목표가 있는데요. 어, 제 교직 마지막 날까지 아이들과 어, 놀이로 만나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너튜브 나 구독자 시간에서는요, 전주 화정초등학교 이재욱 교사 만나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